요즘에
안녕하세요. 메콩강 지역으로 이사한 베트남 생존기입니다. 크고 작은 사기로 인해 오갈 곳 없었지만 파란 하늘님의 도움 덕에 조금씩 자리를 잡아가고 있습니다.
여기는 메콩강 그 준지야. 파는 코코넛이야 이만한 사람 이렇게 딱
이제 삼 일이 지났는데 그동안 정말 많은 일이 있었습니다. 파란 하늘님의 소개로 메콩강 지역 공단을 방문하였고 저의 이야기를 경청하시고 밥과 커피를 사주시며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에 대한 많은 이야기를 해주셨습니다. 토요일 오전에 정전이 되어 에어컨도 안 되는 무더운 방에서 하루 종일 버텨야만도 했습니다. 주말 저녁은 해가 진 저녁이 되어서야 근처 시장 골목으로 나가 먹고픈 치킨 대신 반미를 선택해야 했지만 이제 시작입니다.